세금 폭탄으로 힘들어 보신 적 있으실까요? 저는 진짜 세금 폭탄으로 힘들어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알게 된 세 가지의 비법을 알게 됐어요. 오늘 제가 그 비밀을 가르쳐 드릴게요. 첫 번째, 사업용 통장 신용카드를 만들기예요. 가장 기본입니다. 개인 돈과 사업 자금을 무조건 분리하세요. 사업용 통장과 카드를 만들어서 모든 수익과 지출을 이것으로 관리해야 합니다. 그래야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경비 처리, 경비 처리, 경비 처리. 이것만 기억하세요. 세금은요, 순수익에 부과하는 거예요. 즉 매출에서 경비를 뺀 금액이 그게 바로 세금이라는 거예요. 택배비, 광고비, 사무용품비, 사입비 등 사업에 사용한 모든 비용을요, 경비로 처리하세요. 그리고 세 번째, 증빙 서류는 필수. 경비로 인정받으려면요, 증빙이 필수예요. 영수증, 세금 계산서, 카드전표 등 모든 서류를요, 꼼꼼하게 모으셔야 돼요. 사업자용 카드를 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. 이 세 가지 습관만 들으셔도요, 여러분의 순수익은 진짜 크게 늘어나실 거예요. 제가 그렇게 해봤거든요. 그리고 저장과 공유로 꼭 다시 복습하시고요. 매일 유료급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요, 저 유캔몰을 팔로우 해주세요. 저점 매수 하시는 거예요.